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8시 20분이고요. 아침은 모닝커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2층인 영업 직원들 사무실입니다. 전시장 라이트는 저희가 오픈 시간 맞춰서 이렇게 자동으로 켜지는 시스템이고요. 여기 2층은 이제 저희가 곧 런칭할 세단 모델이랑 시라이언 7 모델이 맞춰서 들어오면은 전시 계획을 할 계획입니다. 네, 개인 사물함이 있고요. 저희 팀 자리입니다. 네, 여기가 저의 자리고 저희 팀원분들의 자리입니다. 아유, 오셨습니까들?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이거 얼음이 없는데 얼음 다 담으신 거 아닙니까?
어? 아니야, 나 얼음 저기서 담았어. 아침인데 근데 왜 얼음이 안 나오냐 이거? 근데 여기 있는 얼음은 좀 빨리 녹아. 저희 탕비실에 있는 얼음이 오래가.
그래야겠습니다. 팀장님 잘 주무셨어요?
아이, 그럼요. 강 과장님은 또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
출고가 두 건 있어서 좀 준비 좀 하려고 나왔습니다. 전시장 오픈 준비 좀 할게요. 출고장 안에 있는 차 저거 10시에 조대리가 뺀다고 하거든요.
잘 잤어?
네, 너무 잘 잤습니다.
잘 잔 것 같아.
전기차 충전기 보셨어요? 5핀입니다. 가정용에서 쓰실 수 있게. 네, 여기 보시면 220V. 저희가 전시차는 요걸로 이렇게 연결해서 굉장히 좀 간편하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어쩐지 지난달 회사 누진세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저 이거 정리 좀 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빨리 세팅하고 와요.
아, 왜 자꾸 찍으세요? <laughs>
아니, 과장님이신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지런하시네요.
네, 이게 손님들이 차 보면은 지문 자국이 좀 많이 남아서 그래도 전시장 오셨을 때 좀 깨끗한 상태로 보시라고 이렇게 좀 닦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수건 파지법이 트레이닝이 되어 있으신데?
예, 닦으실 때는 요 오돌토돌한 부분이 아니라 요 뒤쪽으로 닦으셔야지, 그래야지 잔상이나 이런 게 안 남고 깨끗하게 닦입니다.
네. 또 실밥 없는 곳으로.
네, 실밥 없는.
이게 왜 기스가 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실생활에서 나는 거야, 그지?
<laughs> 예, 그쵸? 예, 저도 몰랐는데 그 광택 업체 뭐 친한 대표님이 좀 알려주셨어요. 예.
아, 내가 알려준 거 아니었어?
<laughs>
아, 이곳은 저희 고객님들에게 차량을 인도해드리는 private delivery room입니다. 오늘 출고도 있고 이렇게 미리 저희는 이렇게 또 리본까지 예쁘게 해서 탁 기념샷을 남기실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여기가 되게 프라이빗해서 커튼 다 딱 치고 출고 설명해드리면은 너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영상으로 출고 축하 메시지를 넣어놨습니다. 아무튼 어제 저기 외근 잘 갔다 오셨고?
예, 외근 잘 다녀왔고 생각보다 요 지역 말고 딴 데서도 BYD를 문의를 많이 주셔서
그지? 우리는 전국구어 팀 아닙니까? 우리 강 과장님 링크 한번 띄워드려야겠네, 유튜브.
링크 제 거 띄워도 괜찮나요?
아이, 기럼. 우린 한 팀이니까.
<laughs> 아, 그리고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저희 BYD뿐만 아니라 자동차 전시장에 가시면 아침에 당직자들이 미리 조수석을 이렇게 좀 많이 당겨 놓습니다.
예.
미리 좀 당겨 놓고 고객분들이 오시면 자연스럽게 앞에서 요 뒤쪽으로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려요.
예. 아, 넓어 보이네.
보시면 넓어 보이죠? 그쵸?
굳이 넓어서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넓은데?
그쵸? 예, 저희 차는 뒷자리가 굉장히 넓은데
여기 손장난 아닙니까?
<laughs> 다 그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BYD 같은 경우는 저도 좀 놀란 게 좀 저렴한 차다 보니까 뭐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그런 분들만 좀 탈 줄 알았는데,
아, 층이 되게 다양해.
예, 벤츠 S 타시는 분들도 요번 달에 한 분 또 출고를 해드리고,
폭이 되게 넓어. 업무용 차량으로 충분하지.
네, 그분이 여기 진짜 세차하러 오셨다가 여기 길 건너셔서 한번 구경 오셨다가 그냥 바로 계약을 하셨고, 그리고 또 한 분은 타이칸 하고 이제 ID4 타시는 분인데, 예, 그러니까 전기차를 두 대나 갖고 계신데 요거 타보시고 괜찮다고 이제 느낌이 내연기관하고 크게 차이가 없대요. 예, 그래서 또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요. 차 열심히 닦아요.
아무튼 제군들 우리 오늘 딱 목표는 일단 누구든 간에 한 대만 해보자.
네.
인당 한 대씩 하면 제일 좋고. 오늘 브이로그 찍는데 어색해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오늘 인선이는 여기서만 상담해?
네.
여기서 계약하면은 승률 거의 90%잖아.
타율이 좋죠.
저 방에 들어가지 말고.
아니, 저는 약간 개방적인 곳에서 상담하는 게 좋더라고요.
원래 저기 또 일본 차에 있었잖아, 인선이는.
네.
이 정세 계속 타는 이 차들의, <laughs> 어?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제품이 훌륭하면 소비자들은 좋아하고요.
뭐 우리가 아무리 그때 당시에 노재팬 뭐 이런 거 했어도 뭐 도요타는 글로벌 1등이고 BYD는 굉장히 요즘에 트렌드하게 핫 뜨는 전기차 브랜드고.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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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렉서스 같은 경우는 차가 훌륭해서 소비자들이 그걸 알고 계셨고요. 근데 BYD 같은 경우는 렉서스 같이 역사가 길진 않잖아요. 요즘 이제 한국인들은 차를 볼 때 상당히 까다롭게 보는데 이 BYD가 그걸 잘 간파한 것 같아요. 그 이유가 가격 좋고 옵션 좋고 크기 좋고 이 세 가지를 자동차의 3요소를 다 잡아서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안전성까지.
네, 안정성도 좋고 소비자들이 상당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
여기 BYD 직원들의 1조건인 것 같아. 훌륭한 멘탈.
네, 그쵸.
멘탈 전혀 흔들림 없잖아.
아유, 전혀. 저는 예전부터 다 젖었습니다. 일본! <laughs> 언제나 화이팅!
아, 맞다. 우리 밥 먹을 때 젓가락 좀 시켜줘.
네. 아, 오늘은 꼭 젓가락 시키겠습니다.
뭐 먹을 거야?
한솥?
뭐 당직이니까 간단하게 지난번에 저기 뭐야, 한솥?
<laughs> 네. 유부초밥.
유부초밥? 뭐, 그러니까 그 강 과장님은 오늘 재고 한번 팀방에다 한번 띄워주고,
유부초밥도 상당히 맛있었어요.
예.
인선대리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고양시랑 파주시랑 몇 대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줘. 보조금 잔량 대수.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 인선아, 플릿 조건, 법인 플릿 조건 그거 내용 한번 얘기해 줄래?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법인 플릿 조건이 신설됐잖아.
네. 법인과 렌트 사업자들이 BYD 아토3를 구매했을 때 좀 더 혜택을 주는 프로모션인데, 두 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0대까지는 BYD 코리아와 저희 DT 네트워크스 딜러사에서 총 2% 할인 혜택을 더 드리고요.
응.
그리고 11대에서부터 30대는 총 4%.
또 추가돼서 4%네 그러면. 그리고 30대 이상 구간이 아마 6%.
네, 6%입니다.
그것도 있더라고. 100대 이상은 또 협의.
별도 협의.
그런 법인 업체들 워낙 잘들 알고 계실 테니까 100대 구매하실 수 있도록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택시나 그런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해당은 안 되시고, 예.
해보자고. 아, 그치, 그치. 그런 건 해당은 안 되고.
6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맞아. 사실 앞서 저기 법인 업체들 한 대씩, 두 대씩 뭐 이렇게 나간 업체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얘기해서 100대 구매할 수 있도록.
네.
<laughs> 100대 구매하시면 저기 우산 10개 드린다고 해. 그래, 아무튼 어쨌건 오늘 당직 집중하고, 그리고 오늘 메인 데스크 항상 지점장이 얘기하신 것처럼 메인 데스크 절대 비우지 말고, 손님 오시면 붕 뜨지 않게.
네.
아, 그리고 실라이언도 조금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어요. 아, 우리가 또 맞다, 코스트코 행사가 언제지? 21일.
토요일입니다. 예.
이때 또 어디 코스트코죠?
그때 오시면 어디였죠?
일산 코스트코.
일산 <laughs> 강과장 저기
네.
서 있어. <laughs> 그 다음에 어쨌건 실은 사전 계약 들어가고 있잖아요.
네.
오늘 실 고객님들도 또 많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실도 계약 많이 유도해주고, 실은 진짜 금방이야. Coming soon이라고 하셨으니까. 투표들은 했어?
네, 어제 했습니다.
아, 진짜?
사전투표. 네.
일어나시는.
정치 성향 더 드러내면 안 돼.
저희 본투표 날
아, 진짜
아, 그래?
당직이라서, 예.
그럼 사전 투표 해야지.
사전투표했는데
사전투표를 하고 싶은데 바빠서, 예, 뭐 핑계긴 한데.
갔다 와서 해. 그래도 투표해야지, 강과장.
그쵸.
어차피 강과장이 뽑는 사람 안 될 거야.
그러면은 전략적으로 제가 일부러 그분을 뽑으면 <laughs>
어? <laughs> 어허.
사전투표소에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 그래?
예, 올해 역대급 투표 그 인원들이 모였다고 하는데 정말 많았습니다.
아유, 당직법. 뭐야, 한솥?
한솥 볶음 고추장. 예.
포천 간다고?
예.
그래, 포천에 그거 저거 미성년자여가지고 받는 거지?
와이프가 예. 예.
이동갈비 먹고 와, 1인분.
포장 좀 주세요.
출고 대기 차들입니다. 지금 한번 내려가서 계약 숫자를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계약이 없고요. 하지만 우리 팀원분들은 있었습니다. 아유, 아유, 우리 과장님. 아유, 우리 과장님.
이제 좀 쉴 수 있는 시간이네요.
어?
해질 무렵.
또 과장님 또 마리레 또 계약을 또 한 대 해주셨어요?
다음 달 농사 지어야죠.
아니, 저거 바로 준비하시는 건가?
예.
어디 지역 고객님이셔? 고양시셔?
고양시, 예, 행신동 사시는 분이고.
이 지역 우리의 고객님들은 굳이 사실 다른 데 가실 필요가 없지. 여기가 서비스 센터도 같이 이렇게 있고,
그쵸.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뭐 보조금이 소진되고 이런 것도 다 알고 계신데 그거보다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잖아요. 걸어 다니시기가 너무 힘들다고
지금 기존 차가 없으신 상태.
네, 차를 폐차하시고 요 날씨 좋으실 때는 좀 대중교통 이용하고 걸어 다니셨다고 하는데 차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네.
좀 상담도 잘하신 것도 있겠지만 좀 운도 좀 따라줬네요.
운도 뭐 실력 아니겠습니까?
아유, 아유. 벤츠 때보다 잘하시는 것 같아.
벤츠보다 3배는 많이 편하죠.
오늘 계약 어떻게?
주말에 하려고 합니다.
<laughs> 맞아요, 주말.
네, 주말에.
아직 내일까지가 5월이야.
네. 주말에 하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이번 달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달 또 선방해 주셔가지고 또 우리 마무리로 오늘 간단하게 삼소 한잔하고 또 내일 고객님들 상담 다 있으시잖아.
아, 네.
나도 내일 아침에 있어.
전 일요일.
내일 일요일날 강 과장님은 내일 또 나오시잖아.
네.
네, 내일 출고하고 예, 일정 있습니다.
오케이. 뭐 주말 없다 생각하시고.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